들입니다. 4세대 대표 슈퍼루키로 자리매김에 성공한 테슬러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센터 한번 맞춰주시고요. 나 보이고 기네사대요 네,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세요. 네, 캠프는 데뷔 동시에 뮤직비디오 1억뷰 돌파, 데뷔 19일만에 음악방송 3관왕에서 가하며 슈퍼 루피당운 인기상승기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세요. 조금만 더 붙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왼쪽 한 번, 왼쪽, 왼쪽. 어, 왼쪽 한번. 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캐쳐 아이, 캐쳐 아이 안녕하세요, 캐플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드림콘서트에 처음 참여하게 되었는데, 캐플러만의 남자랑 타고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캐플러가 드림콘서트 같은 큰 무대는 처음인데요. 오늘 열심히 무대를 빛내고 오겠습니다. 캐플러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과즙이 넘치는 그룹으로 불리는 캠플러인데요. 오늘 캠플러를 과일로 비유하자면 어떤 과일일까요? 어 일단 지금은 저희가 검정색으로 입었지만 다음 컴백이 상큼하고 청량한 느낌이기 때문에 레몬이지 않을까? 레몬, 아 레몬 상큼하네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해피리버스데이를 기념하는 원샷 원컷 한번 찍어볼까요? 상큼달콤한 구인 구색의 매력 담긴 포즈 부탁드려요. 하나, 둘, 둘 셋. 폭주! 폭주을폭주시다주시겠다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인형이랑 인천을 위해서. 요